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입니다. 오늘은 윙바디 트럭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뒤편에 보이시는 이 차량인데 2015년식의 이마이티 3.5톤 윙바디입니다. 일단 3.5톤 윙바디 같은 경우는 팔레트 8장 들어가는 강폭 윙바디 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차량은 현대 정품 윙바디로 나와가지고 강폭 윙바디는 아니고요. 일반 정품 윙바디라고 보시면 되겠고, 팔레트는 4장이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일단 용도에 맞는 분들이 쓰시면 되는 윙바디일 테고요. 지금 이제 차량이 15년식의 연식은 뭐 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주행거리가 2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무슨 7년 정도 된 차량인데 뭐 2만 킬로밖에 안 탔냐 하신 분들 계실 텐데, 이 차량이 공연용 윙바디로 쓰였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주행은 뭐 그렇게 그다지 많지 않았고 차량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 뭐 적재한 윙바디든 뭐 차량 실내든 뭐 상태가 괜찮은 차량이니까요. 일단은 차량 같이 함께 둘러보시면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러 가보실게요. 2015년 2월 등록 이마이티 3.5톤 정품 윙바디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시트 뒤쪽으로 여유 공간 더 있는 슈퍼캡 모델이고요. 엔진은 170마력 엔진입니다. 일단은 15년 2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이제 올뉴마이티 차량이 이제 올뉴마이티로 이제 풀 체인지 된 게 15년식이에요. 이제 그래서 변경되기 전에 올뉴마이티로 이제 변경되기 전에 마지막 모델 이마이티 차량으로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외관 쪽으로 한번 둘러보시면은, 차량 외관 쪽에 둘러보시면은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부식은 올라오긴 했지만 뭐 주행이 많지 않았던 차량이라 외관 상태도 깔끔한 편입니다. 지금 저희가 매입해 가지고 따로 도색은 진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제7의 상태이고요. 그런 15년식 차량임에 생각해보면 아주 훌륭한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윙바디 트럭, 아무래도 윙바디 트럭이니까 윙바디 작동이 잘 돼야겠죠. 한번 윙바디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이상 없이 잘 올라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반대쪽 윙도 이상 없이 잘 작동이 되고 있는 점 다 점검 마쳤습니다. 보시면은 윙 내부도 상태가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바닥은 지금 이제 나무 바닥으로 깔려 있고요. 공용용으로 썼다시피 이렇게 뭐 좀 자질구레한 부품이 장착이 되어 있긴 한데 이런 거는 뭐 다 제거해 드리면 되니까요. 그리고 아무래도 화물차에서 제일 중요한 제원, 적재함 제원, 윙 사이즈 지금 길이는 4m 60이에요. 여기 뒷 문틀까지 이제 4m 60이 나오고요. 예, 적재함 폭은 2m 10입니다. 아무래도 폭이 2m 20 이상이 나와야지 강폭 윙바디인데, 팔레트 두 장씩 실을 수가 있어가지고 강폭 윙바디가 나오는데 이 차량은 2m 10밖에 안 돼가지고 양옆으로 이제 두 장씩 적재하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제 한 장씩 팔레트 2m 10짜리 4장이 그 적재가 가능한 윙바디입니다. 그리고 높이, 윙 높이는, 실내 높이는 2m이고요. 이제 적재함 제원 참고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윙바디 차량이 팔레트 짐 싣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긴 하는데, 뭐 이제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 뭐 팔레트를 뭐 많이 안 실어도 되는 분들도 있을 테고, 뭐 이제 용도에 따라 어떤 짐을 싣느냐에 따라 구매하는 용도가 뭐 달라질 테니까 뭐 이제 아무래도 용도에 맞는 분들이 이 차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하부 쪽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부식이 좀 올라오긴 했어요. 아니 무도색 무칠이라서 뭐 이 정도는 아무래도 7년 정도 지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감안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차들에 비교해 볼 때 뭐 양호한 수준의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 하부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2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뒷타이어 상태인데 거의 90% 정도 잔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앞 타이어도 확인해 보시면은 거진 이제 90%대 잔존 남아있는 괜찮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차량 외관 쪽을 한번 살펴봤고 내관도 차량 실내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그 이마이티 골드 모델이에요. 일단 가죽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이 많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 쪽 한번 이렇게 쑥 둘러보시더라도 거진 새 차급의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행거리는 지금 21,790km를 운행한 차량이에요. 지금 시동이 틀어져 있는 상태인데 뭐 차량 엔진 소리도 괜찮고요. 미션도 이상 없이 잘 들어가고 뭐 엔진 미션 상태 진짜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차량 한번 구경 나오시면 시운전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괜찮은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뭐 별도로 설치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하이패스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실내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적재함 제원이 큰 강폭 윙바디였으면 뭐 좀 더 메리트가 있었을 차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그냥 정품 윙바디로도 뭐 사용하시기에 무리 없는 분들께서는 이 차량 15년식에 2만 킬로 탄 그 3.5톤 윙바디, 정품 윙바디 차량 한번 구경 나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1인 신조에 사고 없이 깔끔하게 사용되었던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차량 소개 간단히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2월 등록 이마이티 3.5톤 윙바디, 현대 정품 윙바디이고요. 그 슈퍼캡 골드 옵션 170마력 엔진입니다. 요소 안 들어가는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그 실주행은 2만 킬로, 그리고 지금 이번에 첫 중고 매물로 나오게 된 1인 신조의 사고 없는 무사고 트럭입니다. 그 적재함 윙바디 길이는 3m 60, 폭 2m 10, 높이 2m인 점 그 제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상태 괜찮은, 주행거리 짧고 상태 괜찮은 그 3.5톤 윙바디, 정품 윙바디로 알아보시는 분들 이 차량 한번 구경 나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알찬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러면 이상으로 차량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